네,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21년 4월 30일, 4월의 마지막 날, 또 4월의 넷째 주, 창조로부터 여섯째 날, 또 마지막 날, 5시 20분 오후 되었네요. 오늘 날씨는 좀 쌀쌀하고 흐린 것 같습니다. 사우스코리아 강원도에는 그 때 아닌 폭설이 내렸다는 말도 있고요. 또 강릉의 동역자분 한 분은 강릉의 바닷가에 그 구름이 짙으면서도 바다는 잔잔한 모습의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같이 나눴습니다만 고맙게 생각합니다. 딱 한 분이 오늘 이렇게 주님 안에서 소식을 나눠주셨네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저도 오늘 특별한 일 없이 좀 쉬었습니다만은 벌써 해가 막 지고 있는 시간인데요. 해질 시간은 아니지만 지금 5시 20분이기 때문에 곧 우리가 일부 예배로 주님 앞에 감동이 되시고 우리 예수님께 부름받는 그 사명자들만 함께 소수로 모이시기를 바랍니다. 비가 당분간 오락가락할 거기 때문에 그래도 이 코로나 시대의 공기는 그래도 상당히 맑아서 다행이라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국내 소식은 뭐 또 위정 정치하는 사람들이 뭐 이 왁진을 뭐 두 번째 맞았다는 둥, 그 다음에 예, 그죠? 화이자 뭐 백신이 모자란다는 둥, 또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계속 맞고 있고 또 맞은 사람 중에는 부작용이 난 사람도 있고 또 뭐 장애가 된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뉴스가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런 와중에서 또 뭐 사우스 코리아와 뭐 노스 미국이 또 서로 정치인들이 뭐 5월 21일 날 만난다는 것이 돼 있고요. 아마 5월 20일이면 6월 17일 날 그 뭡니까? 이번에 오순절 지나고 또 5월 19일에 6천년의 인류 역사가 꽉 차고 물론 우리가 크로노스와 카이로스 달력을 볼 때 그렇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5월 26일에는 또 핏빛달이 옵니다만 어쨌든 그 전 약 일주일 전에 사우스코리아와 또 미국의 정치인들이 만난다는 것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뭐 앞으로 한 달 이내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이네요. 그런가 하면 또 해외에는 그 이스라엘이 지금 그 갈릴리 북부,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가지고 전도하셨던 갈릴리 북부의 그 멜론산, 거기에서는 2세기에 죽었던 뭐 유대인의 랍비 하나를 추모하기 위해서 3만 명 이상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춤을 추고 뛰다가 사고가 발생해서 인명사고, 압사사고가 일어났다고 하는 소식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마치 여러분 그 이슬람 사람들도 라마단이라는 뭐 특별한 어떤 기간 때에 그렇게 그들이 검은 큐브를 통해서 돌다가 압사사고가 많이 일어났는데요. 아마 이번엔 이스라엘이 그 코로나 바이러스 19 어떤 그 면역을 선포하면서 마스크 없는 상태에서, 원래 이 정통 유대인들은 마스크를 쓰지 않고 백신도 확진도 받지 않는다고 우리는 알고 있는데요. 그런 와중에서 처음 일어난 사건으로서 또 많은 것들을 생각해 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정통 유대인들은 120만 명으로서 말 그대로 전통적으로 또 전통 또는 정통, 전통과 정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120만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가장 성경적으로 구약적인 사람들은 바로 이 지금 이스라엘에 남아있는 120만 명의 정통 유대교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신약에서 예수님의 그 진리를 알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는 요한복음 8장 32절이 아니면 우리도 사실은 정통 유대인처럼 살아야 됩니다. 중절모를 쓰고 검은 코트, 검은 중절모 쓰고 또 결혼을 일찍 해서 자녀를 많이 낳고 수염을 기르고 또 하루에 3번씩 최소한 기도하고, 지금은 그들은 회당에서 기도하고요. 그 처절한 그 성벽 통곡의 구역 거기에서 그냥 그 3번씩 기도하는 게 최고의 낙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또 그 군에서 군대도 가지 않고 면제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스라엘에게는 사실은 정치에서는 상당히 그 소외된 사람으로서 마치 미국의 인디안처럼 나라의 정부 보조금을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작은 섬이죠. 소외된. 어쩌면 가장 구약적이고 가장 그 예수님을 없는 상태에서 구약의 모습이 오늘날 이스라엘 정통 유대인 120만 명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 교회가 휴거가 발생할 때에 이들에게 14만 4천이 하나님 예수께 예수님만이 전체라는 사실에 돌아오는 그 예수님의 종들, 하나님의 종들이 저는 여기서 나올 것이라고 그냥 감히 생각을 해보고요. 그 직전에 교회는 먼저 떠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유대인은 예수님 없는 상태에서 오늘 무슨 랍비, 죽은 랍비를, 2세기 죽은 랍비를 그죠? 추모한들 무슨 힘이겠습니까? 몇만 명이 거기서 뛰고 하다가 결국 압사사고가 나타난 참 불행한 일이지만 이것조차도 뭔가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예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상태에 들어와 있습니까? 주님 오실 때가 꽉 찬 이때 우리는 소망이 넘치길 바라고, 저는 오늘 그런 생각이 잠시 들었어요. 계속 앞으로 저는 묵상을 하겠습니다만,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날이 우리가 보면 정월 14일로 우리가 봅니다. 유월절 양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에 정월 14일에 양을 잡았다가, 그죠? 해지기 전에 미리 잡았다가, 12일 날 잡았다가 14일 날, 12일 날이 간수했다가 14일 날 양을 잡는데요. 14라는 숫자도 뭔가 뜻이 있다고 봐요. 왜 하필 정월 14일 날 어린 양을 잡으라겠느냐. 저는 오늘 뜬금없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마 주님께서 인간은 오늘 마지막 날, 또 6일 동물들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 창조한 날이 오늘 아닙니까? 우리 사람이 오늘 만들어진 날이에요. 그리고 오늘 또 주님께서는 이제 6일 끝난 다음에 이제 안식에 들어가시는데요. 인간이 어느 순간에 사탄 마귀 뱀의 유혹을 따라서 하나님의 법을 어겼고 하나님을 떠났는가. 아마 그 시간이 <clears throat> 인간의 달력으로 정월 14일 예수님께서 유월절 양이 되시며 잡히시는 그 밤이 마치 에덴 동산에서 인간이 사탄 마귀 유혹을 받은 그 순간 선악과를 따먹은, 선악을 알게 한 열매를 따먹고 범죄한 날이 아닌가. 저는 오늘 그 여섯째 날을 보내면서 오늘 잠깐 그 생각을 했습니다만, 제가 아직까지는 이 문제를 깊이 성경에서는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그 정도로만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렇게 어쨌든 우리는 이제 일곱째 날 앞에 도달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정통파 유대인 120만 명의 축제 속에서 또 그들은 예수님을 기리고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죽은 인간 랍비의 그 장례식과 묘지에서 그런 성지순례를 하면서 굉장히 무모한 결론에 도달해 있는 걸 보면서 안타깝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예루살렘의 거기 그 통곡의 벽 안쪽에는 그러죠. 이슬람의 그 바위돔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자기들이 예언자인 모하멧이 승천했다고 믿는가 하면, 또 유대교인들은 그죠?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 들어간 그 아리마대 요셉이 있는 것도 아마 예배당을 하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만, 글쎄요, 유대인들은 지금 예수님을 구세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비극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가장 성경적으로 구약적인 사람들이 삶은 유대의 정통파 유대인 120만 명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고 성경대로 그저 모든 걸 금욕적인 생활하면서 안식일도 철저히 지키면서 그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고, 당연히 그 성경적인 모든 것들을 그저 하는, 예수 없는 상태에서 가장 구약적으로 하는 백성들은 당연히 정통파 유대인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하루가 지고 있는데요. 사우스코리아는 우울하지만 그래도 공기가 좋으니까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밖에는 지금 현재 그 안개 낀 것처럼 그죠? 멀리 시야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공기가 좋으니 참 천만 다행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모쪼록 이런 상황 속에서 영어권에 지금 방금 올라온 한 개의 딱 짧은 감동이 하나 있는데요. 이 감동을 잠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those who have ears, hear this word. 귀가 있는 자는 이 감동을 들으라. I was praying and talking with God as I normally do in my truck, sitting in a parking lot close to where I live, and received this message. 이 사람은 평상시처럼 기도하면서 자기가 하나님과 이렇게 기도로 대화하면서 자기 트럭 그 주차장에서 트럭에 그냥 있었는데 거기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감동을 주셨다고 합니다. 우리 삶은 늘 예수님 우리와 함께 계신 어떤 장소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 광야의 종들 딱 종 한 분이 At the Cross라는 찬양 그것을 같이 불렀다고 하는데요. 잘하셨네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근데 한 사람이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저는 최고의 개인적으로 예수님께 드리는 예배라고 저는 봅니다. 잘하시고요. 우리는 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집단으로 떼를 지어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는 게 아닙니다. 가족으로 주님을 만나는 것도 아니에요. 결국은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을 모신 사람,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그분과 동행하는 것, 겸손한 것, 성경대로 믿는 것, 예, 깨어있는 것입니다. My son, my son, 나의 아들아, 나의 아들아, for those who have ear, 귀가 있는 자들, hear this word, 이 말을 들으라. I come quickly, 나는 빨리 가게 된다. 나는 속히 갈 것이다. 요한계시록 여러분 22장 20절, 이 모든 것을 증거하시니까 가라사대 내가 속히 가리라. 그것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거든요. 예, 그 후로 하나님께서는 기록된 말씀으로 인간에게 내려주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감동을 통해서는 역사하시지만 성경은 그렇게 완성이 됐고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은, 마지막 메시지는 내가 속히 가리라예요. 다른 예수님의 메시지가 있을 수 없습니다. 절대 여러분 속지 마시길 바래요. I come quickly. Not as many think by being raptured out here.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이 땅 지구에서 raptured, 다시 by being raptured, 그 고통의 순간, 아픔의 순간, 환난 직전에 by being raptured, 휴거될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이 as many think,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 땅에서 by being raptured out of here, 휴거로 이 땅에서 떠날 사람은 많지 않다 그 말이네요.
Not as many think, by being raptured out of here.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휴거로 이렇게 나갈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감동이네요. But by trials, tribulation, test, purifying the land with destruction. 휴거보다는 이 땅에서 많은 시련과 환란과, 그죠? 연단과 그 다음에 깨끗게 함과 그 파괴가 이 땅에 오고 있다. I have sent warning after warning. 나는 계속해서 이 땅에 경고와 경고를 보내지 않았느냐? And they do not repent. 그들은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있는. 그러니까 예수께 돌아온 여러분들은 회개하는 것이고 회개 열매를 맺고 있다고 저는 봐요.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올인하지 않은 사람, 오늘 이렇게 120만 명의 유대교인들, 정통 유대교인들이 저런 무모한 랍비가 죽은 시간을 축하하고 뛰다가 압사 사건 나는 것이나, 유대 안식일을 지키면서 예수 없는 안식일을 지키는 거나, 오늘 여러분 예수님만 이거 겉으로 해놓고 십자가만 세워놓고 예수 없이, 그죠? 인간들이 모여서 먹고 마시고, 그죠? 예배당에 죽치면서 왔다 갔다 하는 이거나 뭐가 다릅니까? 예, 다 똑같습니다. 그들은 여러 번 여러 번 경고를 받았지만 회개하지 않고 있구나. My heart is heavy. 내 마음은 상당히 무겁고 힘들구나. It hurts and pains me, for these things must come, for it is written. 성경에 기록된 대로 앞으로 이러한 모든 것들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 내 마음이 상처되고 굉장히 고통스럽구나. 이런 감동을 이 사람이 주차장에서 트럭이 있으면서 주님과 그 교제하는 사람이 아주 평범한 사람에게 이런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모습이죠. 우리도 이렇게 늘 우리의 주님의 감동이 있지 않습니까? 그 감동을 여러분 소멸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고 또 우리가 함께 예수님 안에서 지체로서 함께 예배하고 각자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면 됩니다. Get your house in order now. Time is up. 모든 자기 가정 속에 가정을 잘 영적으로 정리하라. 모든 시간이 끝났다. 그런 감동이네요. 예. 따라서 우리는 시편 91편 1절부터 16절까지, 그죠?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 그죠? 전능자의 날개 아래 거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 시편 91편 1절부터 16절까지 하고요. 또 예레미야 18장 6절, 18장 6절에 보면은 말이죠. 어 이스라엘의 집이여, House of Israel cannot hide with you as this potter, says the Lord. Behold, as the clay is in the potter's hands, so are ye in my hand, O house of Israel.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는 토기장이, 나는 토기장이고 너희는 토기들이다.
너희들이 이 진흙들이 이 나의 손에, 이 토기장의 손에 있는데 이것은 다 나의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쉽게 말해서 다시 만들어줘야 된다 그 말입니다. 진흙으로 된 인생들이 너무 지금 말을 듣지 않고 엉뚱한 속에 몰입되어 있다는 그 말입니다. 짧은 구절이지만 상당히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시대에 많은 사람, 여기 좀 특이한 말이 My son, my son, 내 아들아, 내 아들아, those who have ears hear this word. 귀가 있는 자는 이 말을 들으라. I come quickly. 나는 속히 올 것이다. Not as many think by being raptured out of here. Not이라고 하네. 아닙니다. 아니라는 거죠. As many think by being raptured out of here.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휴거되어 나갈 것이라고 생각하지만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서 나는 속히 온다. 하지만 이 땅에는 많은 시련과 환란과 연단과 깨끗게 함과 파괴가 이 땅에 올 것이다. 내가 경고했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은 듣지 않았구나. 내 마음이 상당히 고통스럽고 아프구나. 예수그리스도 예수님의 성령 안에서 마음을 전달했네요. 그러면서 모든 걸 정리하고 있어라. Time is up. 모든 시간은 끝났다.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말 준비되었습니까?